자, 백십구 쪽에서 제목을 한번 볼게요. 백십구 쪽에서 직선의 방정식이지. 많이 본 것 같지 않냐? 이 학년 일 학기 일 차 함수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다시 한번 나오는데 풀이 방법이 어, 중학교 때 배운 내용과 조금 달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배우고요. 그리고 좌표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리고 두 직선이 평행하고 수직일 조건인데 평행일 조건은 우리가 했었어. 그치? 중학교 이 학년 때 평행일 조건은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를 때, 그 다음에 일치할 조건은 기울기도 같고 y절편 같을 때잖아. 근데 그게 하나 더 추가가 돼. 그래프가 수직으로 만날 때 조건이 있어. 자, 그게 하나 나올 거고요. 자, 또 하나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방법이랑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두 가지인데 정점을 지난다. 두 직선이 뭐 문자 K값에 관계없이 반드시 지나는 한 점을 찾아라 하나와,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이렇게 교점으로 만났을 때 요 교점과 다른 한 점을 주거든요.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 두 가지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이미 중학교 때 이 학년 때 배운 내용이라서 조금 익숙해서 어, 그렇게 많이 부담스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교재 안 가져왔어요?
아니, 지금 챙겼는데 없어요.
My God, my God.
진짜 이건 아니에요.
이거 너무 심하다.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어? 자, 일단은 선생님 새 교재긴 하지만 이거는 쓰면 안 되고요. 나중에 복사 뜨더라도 지금 이거 수업 이거 보세요.
네.
자, 어디를 보시냐면 백이십 쪽 보도록 할게요. 제목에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이죠. 자, 밑에 바로 들어가면 우리가 중학교 때에서 배웠던 걸 한번 선생님이 더듬어서 풀어볼게요. 백오 번을 보세요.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삼이다. 그럼 이건 너무 쉽지 않니? 뭐니 얘들아? y equal 삼 엑스 아니에요? 맞죠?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삼이다. 삼 엑스예요. 그리고 우리가 뭐 중학교식으로 말하면은 원점에다 영 콤마 영이잖아요. 플러스 b 해놓고 얘를 집어넣으면 b값이 영이 나와서 b가 없어지니까 y equal 삼 엑스 이렇게 접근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백육 번을 다시 설명할게요. 일 콤마 마이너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앞으로 기울기는 m이라고 표시할 거예요. 마이너 삼이다. 중학교식으로 풀이 한번 하면 y는 마이너 삼 엑스 플러스 b 맞아? 요거 대입하자. 마이너 일은 마이너 삼 플러스 b죠. b는 마이너 이 플러스 삼이 돼서 b가 뭐가 될까요? 이가 되죠. 따라서 y는 마이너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중학교 때 풀었던 문제예요. 자, 이제는 이거는 싹 잊어버려도 돼요. 자, 기울기가 m이에요. 그리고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난다. 그때는 y, 우리는 이건 어쨌든 두 번 풀었잖아. 고등학교 한 번만 풀면 돼. y 빼기 와이 원은 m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이에요.
자, 그럼 여기다 대응할게요, 선생님이. 기울기는 뭐냐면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y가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와이 원이거든. y 빼기 와이 원이니까 이렇게 됐잖아요. 마마 물고 뿔뿔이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이에요. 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얘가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한 번만에 답이 나온다. 그쵸? 기울기가 m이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된다? 밑줄 쳐줘요. Y 빼기 와이 원은 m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 위에 보면 있죠? 거기다 밑줄을 쳐주세요. 자, 그래서 두 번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한 번만에 끝나요. 자, 밑에 백팔 번도 연습 한번 합시다, 그러면. 자, 백팔 번 연습할게요. 아, 백칠 번 연습할게요. 자, 백칠 번에 이 육을 지나고 기울기가 오래요. 자, 그러면 y 빼기 와이 원은 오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y는 오 엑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육이죠. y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얘가 정답이에요. 나머지 할 수 있겠죠? 나머지 연습하세요. 자, 백십일 번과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평행한 거는 반대고요. 수직인 거는 자기 자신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안 나요? 나오죠? 자, 백십일 번 보도록 할게. 자, 백십일 번 정민이 문제 읽어줘요.
점 일, 삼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자, x축의 평행이죠. 반대죠. 뭐니? y equal 삼이에요. 백십이 번 종윤이.
점 이, 마이너 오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네, x축의 평행이니까 반대잖아요. 뭐예요? y equal 마이너 오예요. 자, 우리 성빈이는 답만 얘기합시다. 마이너 일 콤마 칠을 지나고 x축이 수직인 직선. 수직이니까 자기 자신 뭐예요?
x는
x는 마이너 일이지. 백십사 점 사 마이너 사를 지나고 y축의 평행이고 준영이.
x는 사.
x는 사 맞아요. 시원이 백십오 번 마이너 칠 콤마 구를 지나고 y축의 평행인 직선은
x는
네, x는 마이너 칠이죠. 자, 하람이 백십육 번 점 육 콤마 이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은 예, y는 이예요.
아니,
됐습니다. 백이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인데 백십칠 번을 보도록 할게. 자, 일 콤마 사와 삼 콤마 육인데 선생님이 중학교식으로 먼저 풀어볼게요.
나.
예찬은 꼭 시험지 먼저 풀어요.
자, 얘는 일단은 우리가 중학교 때는 이걸 이용해서 뭘 구했어요? 기울기를 구했죠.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에서 이분의 이가 돼서 기울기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y는 x 플러스 b라고 하고요. 두 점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점을 대입을 해서 바로 b값을 구해서 b는 삼이었어요. 따라서 y는 x 플러스 삼 이렇게 구했거든요. 자, 이제는 어, 어떻게 되냐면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가 있다면요. 에, y 빼기 와이 원 그리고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기 때문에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고요. x 빼기 엑스 원. 자, 이걸 하면은 두 번 안 해도 한꺼번에 답이 나와요. 자, 우리 요거 써먹어 볼게요. 자, 그럼 똑같은 문제를 풀어볼게요. 얘가 엑스 원이고 와이 원 순서 바꾸면 안 돼요. 그 대신 이거예요. y 빼기 와이 원이니까 y 빼기 사잖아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x 빼기 엑스 원 이렇게. 그죠? y 빼기 사는 자, 기울기가 이분의 이니까 일이잖아. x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이항을 하면 플러스 사 되지 않을까요? y는 어때요? x 플러스 사. 그래서 고등은 이렇게 두 번 안 풀어도 되고요. 시간에 한 번에 딱 나와버려요. 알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삼 번. 자, 그리고 밑에 백이십오 번하고 백이, 아, 저기 뭐냐. 밑에 백이십 번과 백이십일 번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백십팔 번은 우리 공식에 대입하겠습니다. 이 콤마 일과 사 콤마 구잖아. 그쵸? 사 콤마 구죠? 자, 그러면 y 빼기 와이 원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죠? x 빼기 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y는 얘가 얼마냐면 이분의 팔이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하시고요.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이죠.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이 정답입니다. 자, 백이십이 번부터 백이십육 번인데 자, 뭐가 있냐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똑같죠. 그래서 이거도 어, 얘는 근데 똑같은데 좀 차이점이 있어요. 백이십이 번을 딱 보시고 두 점 중에서 뭐가 보이나요? 선생님 보이네? 얘가 똑같지 않아요? 그쵸? 이럴 때는 엑스 원 빼기 엑스 원, 뭐, 아, y 빼기 와이 원은 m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 안 해도 되고요. 바로 x는 이가 정답. 알겠죠? 자, 이번에 백이십삼 번 보세요. 여기도 삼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삼 콤마 칠이지. 얘도 보이지 않니? 뭐가 같아요? x가 똑같죠? x는 삼이에요. 이해됐어요? 자, 그럼 우리 밑에 바로 답 얘기하고 백이십사 번은 뭔데? x는 마이너스 오죠. 백이십오 번은 뭔데요?
Y는 사네요. 백이십육 번은 y는 마이너스 이. 됐지? 넘어가도록 할게. 자, 삼 번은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이야. 자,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로 다시 들어가면 x절편이 a고 y절편이 b다 그러면은 a, 영, b, 영이에요. 기울기는 어, 어, 영, b죠. 영, b잖아요. 그러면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에서 마이너 x절편분의 y절편이 바로 기울기가 돼요. 그래서 y는 마이너 a분의 bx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풀었을 텐데, 자, 전에 우리가 어려운 문제 풀 때 아마 전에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나타내는 그래프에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넓이를 구하라 문제가 있었을 때 선생님이 이거는 사실은 고등학교 공식이다. 그래서 밑에 나온 x는 x절편이고 밑에 나온 y 밑에 나온 놈은 y절편이야. 이렇게 풀면 돼 라고 아마 선생님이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혹시 기억나는 사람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완전 리셋이네요. 자, 요게 바로 고등학교 공식이에요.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일 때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 이게 바로 절편이 나타냈을 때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좀 어려운 문제는 이미 고등학교가 문제에 녹여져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바로 들어갈게요. 거기다 식에다 밑줄 치세요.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인 직선의 방정식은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이다. 자, 백이십칠 번 들어갈게요. x절편이 삼이고 y절편이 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분의 x 더하기 오분의 y는 일. 뭐 여기다 각항에 십오 곱해서 뭐 y가 나타내는 거 안 하고 그냥 이걸로 마무리 짓게. 그럼 밑에 거는 선생님 안 해도 되겠죠? 그쵸? 너무 쉬우니까 어 뭐 백이십구 번 하나 생략할게요. 그리고 백삼십일 번은 들어가세요. 자, 백삼십일 번은 봤더니 자요. 마이너 일 콤마 영과 영 콤마 칠이잖아. 자, x절편이 마이너 일이란 말이고 y절편이 뭐란 뜻이에요? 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 일분의 x 더하기 칠분의 y가 일이잖아. 그럼 여기는 마이너 x 플러스 칠분의 y는 일. 자, 얘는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 내가 만약 객관식 문제인데 답이 없다? 그러면 각항에 칠이 곱해질 수도 있어요. 알겠죠? 이건 그대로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자, 넘어갑시다. 백삼십이 번과 백삼십사 번이 우리가 중학교 때 나온 문제예요. 뭐라고 했냐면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죠. 그럼 백삼십이 번에다가 자, 우리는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니 얘들아?
뭘 할 수 있어요? x절편은 사고 y절편은 삼이라를 알 수 있죠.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뭐 안 그려도 되지 않니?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얼마예요? 육. 나머지 안 하겠습니다. x절편, y절편의 음수가 나오더라도 넓이에서는 마이너스 쓰지 않아요. 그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유형 육 번에 별표하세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자, 선생님이 이런 문제 풀 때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야, 이거 고등학교 또 나온다 얘기했는데 나왔죠? 그죠? 자, 기억을 더듬어 보도록 하죠. 시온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 뭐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중학교 때 선생님 분명히 밑줄 치고 밑에다가 써라 라고 얘기했을 텐데 뭐가 같다라고 했을걸요? 기울기가 같다. 정답이에요. 자, 우리가 세, 즉 한 직선에 점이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요. 이걸 이용한 기울기나 이걸 이용한 기울기나 이걸 이용한 기울기가 같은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세 점이 한 직선에 있을 조건은 뭐가 같다 얘들아? 기울기가 같다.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점 세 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라서 백삼십육 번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A점이 이 콤마 육이고요. B점이 일 콤마 오고요. C점이 K 일이거든요. 자, 기울기가 서로 같으니까 나는 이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먼저 구할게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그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라서 그래. 마이너 일분의 마이너 일이라서 기울기는 일이에요. 맞죠? 자, 여기서는 뭘 봤냐면요. 어, k 빼기 일하고 일 빼기 오니까 요 두 점을 이용했네요. 근데 물론 이렇게 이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했으니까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잖아. 걔가 바로 일이라는 뜻이에요. 자, 양변에 k 빼기 일, k 빼기 일을 곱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없어졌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사는 k 빼기 일이죠. 케이는 얘가 이항하면 플러스 일 되니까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삼이다. 자, 됐습니까? 여기는 선생님 계산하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사라고 쓰면 되겠다. 그죠? 자, 나머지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삼십팔, 백사십도 똑같은 문제거든요. 어디를 보냐면 백삼십팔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은 문제인데 문제가 하나 더 들어있네요. 백삼십팔 번은 A가 이 콤마 사 에이고요. B가 마이너 이 콤마 마이너 사고 C가 일 콤마 이 에이 플러스 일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칠은 중학교 문제라면 지금 여기 나온 문제는 다 똑같은 문제인데 양쪽에 문자가 두 개 들어있는 좌표가 두 개잖아요. 이게 바로 고등학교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이거는 사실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예요. 그죠? 자, 요 점을 이용할게요. 시험지 저기 있어요. 있잖아. 저기 형아 옆에 한자 선생님 빼놨어.
아, 지금 하고 있어? 어. 자, 여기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 구할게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랑, 자, 또요. 또, 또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랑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이렇게 되나요? 맞죠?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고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에이네요. 얘는 삼분의 얼마냐면 얘는 어떻게 되죠?
이
이 에이 플러스 오 되는 거 맞아요? 선생님이 전에 이렇게 분수 분수 나오면 뭐라고 그랬어? 대각선끼리 같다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얘기했죠? 비례식 얘기하면서 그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에이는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오가 될 것 같아요. 자, 분배합니다. 불러줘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이. 맞죠? 자, 마이너스 십이 에이는 자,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이에요. 맞죠? 자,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팔 에이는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십이에요. 얘는 마이너스 사 에이잖아요. 마이너스 팔이죠. 에이는 얼마 될까요? 이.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쵸? 밑에 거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디를 보시냐면 백이십사 번인데 얘는 뭐 선생님 특별히 해줄 게 없어요. 백이십, 백사십이, 백사십오 생략하세요. 생략하시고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백사십일 번 바로 들어갈게요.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십이 있는데 얘가 나타내는 도형을 좌표 평면에 그려라 그랬잖아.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사 와이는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죠. 양변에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요. 사분의 오 엑스 플러스 오예요. 맞지? 자, 그러면은 그래프 그릴게요. 가로 X축, 세로 Y축. Y절편 얼마니 얘들아? Y절편은 오잖아요. 일, 이, 삼, 사, 오에다가 점을 찍고요. 그리고 선생님은 요 기울기를 이용해서 뭐예요? 그래프를 그릴래요. X가 사 증가할 때 Y가 오 증가한다. 여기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사 증가할 때 오 증가, 아, 위에 올라가야 되겠네? 아이고야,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너무 크다. 그렇게 하지 말자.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X절편 구할게요. Y에다가 영 대입하면 끝이죠. 그럼 오 엑스가 마이너스 이십이라서 X절편은 뭘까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자, 여기네요. 이렇게 두 개 연결하면 그래프 되겠네. 이해되죠? 그쵸? 자, 넘어갑시다. 백사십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백사십사 번도 y에 관해 나타내도 되고, 사실은 이 상태에서 선생님 봐봐요. 백사십사 번이죠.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잖아요.
굳이 얘를 y에 관해 나타낼 필요도 없어요. 왜? 관계식을 써라는 말이 없잖아. 그럼 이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는 x절편과 y절편을 구하면 되는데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y가 영일 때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럼 봐요. 사 엑스는 이십사지. 그럼 x절편 얼만데? 육 딱 나온다니까? 그리고 x에다가 영을 대입하잖아? 마이너 삼 와이는 이십사라서 y는 마이너 팔이 나와요. 자, 가로 x축, 세로 y축 쓰고요. x절편이 육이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점 찍고요. y절편 마이너 팔이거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해서 마이너 팔에서 연결해주면 얘가 바로 그래프예요. 굳이 얘를 y에 관해 나타내지 않더라도 x 대신에 영 대입하면 y절편 나오고 y에다가 영 대입하면 뭐가 나와요? x절편이 나온다고. 그죠? 그러면 그래프 그리기 쉽겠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됐습니다. 넘어갈게요. 백이십오 쪽으로 넘어갈게요. 우리가 개형을 그려라 그러면은 대략 어떻게 생겼는지 대강 그려라 이 말이 개형이에요. 그러면 백사십칠 번에 이것도 사실은 중학교 때 난이도 있는 문제가 바로 이 문제였잖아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equal 영을 부호가 이렇게 줬을 때 개형을 그려라. 이게 바로 뭐예요? 어려운 문제 아니었어요? 그쵸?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를 y에 관해 나타내서 기울기가 양수인지 y절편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보고 개형을 그려야 되니까 비와이는 마이너 에이엑스 마이너 씨예요. y는 마이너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 b분의 씨예요. 자, 기울기, 기울기가요. 마이너 b분의 a죠. 그리고 y절편이 뭐냐면 마이너 b분의 씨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볼게요. 마이너 b분의 a인데 b도 영보다 크고 a도 영보다 커요. 근데 앞에 마이너가 있잖아요. 얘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얘는 음수예요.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란 건 무슨 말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죠? 그쵸? 자, y절편은 b분의 c인데 b가 양수고 c도 양수거든요. 그럼 여기에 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얘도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y절편이 음수면서 내려가니까 개형을 그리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y절편이 음수면서 기울기가 음수니까 아래로 내려가잖아. 개형을 그려라면 이런 모양일 것 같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니네들이 백사십팔 번을 한번 풀어봐봐요. 백사십팔 번을 이렇게 고친 다음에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결정을 해요. 이거 고치면 모양은 얘랑 똑같아요. 백사십팔 연습장 없어요? 사람이?
연습장에 불러요?
연습장에다 풀면 되죠. 그래서 거기 연습장 붙여놓으면 되잖아요.
자, 쌤 봅시다. 백사십팔 번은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크죠. 그러면 이 자체가 마이너스가 되는데 앞에 또 마이너스 있죠. 그래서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는 말이에요. B하고 C도 부호가 또 다르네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양수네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도 양수고 Y절편도 양수죠. 그럼 양수니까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올라가니까 그래프가 개형을 그리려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이거 중학교 시험 볼 때 좀 난이도 있는 문제에 들어가는 문제인데 그게 바로 고등 문제였어요. 자, 나머지는 백사십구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백사십구 번을 볼게요. 어, A가 영이에요. 그리고 B가 영보다 크고 C가 영보다 작아요. 좀 전에 기울기는 똑같았어요. 뭐였죠? 마이너 A분의 비엑스 마이너 B분의 C였는데 잡아요. A가 영이면 기울기 자체가 뭐가 돼버려요? 영이 돼버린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자, Y절편이 바로 뭐만 남냐면 Y는 마이너 B분의 C만 남잖아. 근데 비씨가 영보다 작은데 앞에 마이너 있죠? 그럼 얘는 마이너 B분의 C는 양수라는 뜻이에요. 그럼 얘가 양수니까 개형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X값에 상관없이 Y값이 일정한 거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됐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디를 보냐면 백오십일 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얘랑 거의 비슷한 문제예요. 자, 얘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 똑같아요, 얘들아. 앞에 있는 지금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equal 영을 이렇게 붙이면 얘가 되잖아요. 자, 부호를 결정할게요. 기울기가 일단은 기울기가 마이너 A분의 B고요. Y절편은 니네들 알다시피 지금 마이너 B분의 C인데 여기서는 에이비의 곱이 영보다 뭐라 그랬어요? 에이비의 곱이 뭐라 그랬죠? 크다고 그랬죠? 그러면 부호가 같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양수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 기울기는 음수란 뜻이에요. 그리고 비씨가 영보다 작다는 말은 둘이 부호가 달라요. 근데 얘가 음수인데 앞에 마이너 있죠. 그래서 Y절편은 오히려 양수란 뜻이에요. 자, 개형을 그릴게요. Y절편이 양수면서 기울기가 음수가 내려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다고요. 그래서 지난, 지나는 사분면을 써라. 몇 사분면이에요? 제, 제 일 사분면과 제 이 사분면과 제 몇 사분면? 사 사분면. 이해돼요? 그 아래도 똑같습니다. 자, 그 아래도 백오십삼 번 하나만 할래요, 선생님은.